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견고한 스타일링을 위한 댜슈 클래식 익스트림 레드 포마드 헤어왁스가 파격적인 할인가에 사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백 그램 대용량으로 오랫동안 든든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스타일링을 위한 어퍼컷 디럭스 포마드 헤어왁스. 지금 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백 밀리리터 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원하는 헤어스타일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삼 위입니다. 리우젤 익스트림 홀드 매트 포마드로 스타일 완성. 강력한 고정력으로 하루 종일 엣지 있는 헤어스타일을 유지하세요. 지금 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수아베시토 스트롱 펌 홀드 포마드 백십삼 그램으로 멋진 스타일 완성. 강력한 고정력으로 하루 종일 끄떡없는 스타일을 연출하세요. 만 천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리우젤 익스트림 매트 포마드로 멋진 헤어스타일을 연출해보세요. 삼백사십 그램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며 사만 육천팔백삼십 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. 포마드 스타일링을 원한다면 지금 바로